자, 십이월 오일 장마감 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오늘 뭐 딱히 드릴 말씀이 없을 정도로 뭐 추가적인 브리핑 거의 할 게 없습니다. 어제 연장선이었습니다. 일부 제약바이오 뭐 큰 수급을 최근에 다시 한번 반등 나오던 종목들도 약세를 좀 보였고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일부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양지수는 모두 또 일 퍼센트 가까운 하락률을 보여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뭐 코스피 이천사백사십 상승 백칠십에 하락 칠백도 넘어갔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사백 상승에 천이백 가까운 종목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냥 전일과 계속해서 이어지는 수급을 보여주었죠. 일부 정치 테마주들, 특히 이재명 관련 테마주들 다시 한 번씩 상승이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인맥주가 다시 일단 수급이 유지가 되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아직까지 정책주로는 수급 확대가 되지 않는 모습입니다. 추가적으로 인맥주 계속해서 수급 끝나면 그 다음에 이제 정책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제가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 수급 확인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수급 아직까지 계속 정치 테마주로만 지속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뭐 특별한 뉴스는 흑연 관련된 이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흑연 관련된 종목 한 종목 있죠. 대표적으로 상보입니다. 상보도 추가적으로 수급 여부 계속해서 파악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끝날 이슈가 아니라는 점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뭐 미중 무역 분쟁은 뭐 매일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일단은 일월 달까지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일월 달까지는 네, 계속해서 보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이 광산과 광물에 대한 이슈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 수출을 금지하고 있는 안티몬에 이십 년 만에 채굴을 허가했다라고 합니다. 그죠? 희소금속이죠, 안티몬은. 그죠? <clears throat> 계속해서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갈등 격화되고 있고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시장에서 미리 뭐 선점해서 일부 종목들 가지고 갈 수 있는 테마 중에 하나가 바로 미중 무역 분쟁이다. 왜냐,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급이 좋지 않더라도 시장 지수가 하락하더라도 결국에는 앞으로 화제가 될 수 있는 이슈들은 어떻게든 수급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꾸역꾸역. 시장 지수 좋지 않더라도 계속 꾸역꾸역 수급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정치 테마주 말고는 뭐 이렇다 할 큰 수급이 없었기 때문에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좀 드립니다. 자, 그리고 뭐 일부 뭐 고려아연인데 뭐 지분 계속해서 이슈 있으면서 경영권 분쟁 있으면서 상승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뭐 개별 이슈 몇몇 종목들, 그죠? 개별 이슈 몇몇 종목들, 뭐 네오위즈라든지 오늘 또 비트코인이 처, 사상 처음으로 십만 달러를 돌파했다라는 소식과 함께 일부 코인 관련주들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이슈들은 아니지만 정치적 발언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결과만 말씀드립니다. 탄핵소추안 발의 국회 본회의에 통과가 됐고 헌정사상 최초입니다. 감사원장 뿐만 아니죠. 중앙지검장 탄핵도 소추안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나라가 어지럽죠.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온 이슈는 뭐 정부가 반도체와 로봇 에이아이 분야는 투자 대폭 확대할 것이다. 사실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예측이 되어 있는 부분이죠. 다, 당연하게 투자를 해야 될 부분이고 미래 먹거리이기 때문에 내년 초도 계속해서 사실 반도체는 모르겠습니다. 반도체는 아직까지 모르겠지만 로봇과 에이아이는 계속해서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관련해서도 추가적으로 이슈가 부각이 되는 모습입니다. 건설주들 오늘 그나마 수급을 유지했습니다. 최근에 추천을 드렸던 뭐 범한건영, 범양건영 마찬가지로 같이 수급을 유지하는 모습이었고, 서희건설도 마찬가지였죠. 서희건설도 최근에 추천을 드렸었는데 서희건설도 오늘 삼 퍼센트대 수익, 수익권 올라오면서 다시 한번 방향 설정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상보, 흑연 관련주입니다. 유일하게 지금 수급이 살아있는, 희토류는 약한 모습이죠. 희토류는 약한 모습이지만 흑연은 그죠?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될 것으로 보여진다. 최근에 추천드렸던 의료기기 관련 테마도 바이오, 바이오 플러스도 수급 잘 유지하고 있다. 요 정도 정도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오전에 말씀드렸던 뭐 갤럭시아 머니트리라든지 정책주로는 아직까지 인맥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수급 확대는 없었다. 아가방 컴퍼니도 마찬가지죠. 정책주로 수급 확대 분명히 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따로 사인 드릴 테니까 관심 종목 등록해 두시고 타점 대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들과 개별 호재성 종목들을 제외하고는 다 빠졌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였죠. 힘든 시장, 어지러운 장세입니다. 시장뿐만 아니라 나라가 어지럽습니다. 저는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지만 어지러운 건 맞으니까 어지럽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어지러운 시장, 어지러운 나라 고생 많으셨고, 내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좀 더 자세한 방향 설정 가지고, 내일도 금요일이죠. 금요일이기 때문에 내일 투매가 안 나오길 바라야 됩니다. 네. 작년과 대비해서 십이월 달 종가가, 십이월 동일한 날짜죠. 십이월 오일 종가가 코스닥 작년 대비해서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지수가요. 지수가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일 년 전이랑. 어지러운 시장이 맞죠. 그죠? <clears throat> 이십사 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빨리 이번 주에 뭐 몇몇 탄핵소추안 본회의 표결이 빨리 끝나야 어떻게든 또 방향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오전 생방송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